안녕하세요. 김어준입니다. 이란에서 현재까지 이십여 명의 사망자가 발생한 시위가 닷새째 계속되고 있습니다. 이 시위를 다루는 대부분의 국내 뉴스는 영미권 언론의 인용 보도입니다. 특히 트럼프 대통령이 이 시위에 트윗으로 어떻게 반응했는지를 다룬 뉴스가 상당수입니다. 이런 국제 뉴스가 나면 가장 먼저 미국 언론을 검색해 보기 때문이겠죠. 사실 현재 벌어지는 이란의 시위와 트럼프의 주장과는 아무 관련이 없습니다. 이란 시위는 트럼프가 주장하는 이란의 테러 지원 때문도 아니고 정권의 잔혹한 인권 침해에 저항하는 것도 아니고 미국의 정책에 동조하거나 이란의 대미 전략에 반대하는 것도 아닙니다. 여기서 트럼프를 언급한다면 트럼프가 자신이 주장했던 것과는 전혀 무관한 성격의 시위를 아전인수로 해석해 헛다리를 짚고 있다. 이런 뉴스가 나와야 하는 거죠. 그리고 실제 이란인들의 시각으로 이란의 내부 문제가 무엇인지 이야기하는 뉴스가 나와야 정상입니다. 지난 겨울에 우리 촛불 시위를 우리에게 묻지도 않고 트럼프 시각으로, 트럼프의 트윗으로 해석해 보도한다면 그게 어떻게 제대로 된 뉴스겠습니까? 백악관의 시각, 미국 언론의 시각이 아니라 우리 시각으로 세계를 보자는 이야기 다시 한번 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김어준 생각이었습니다. 시사인의
김은지입니다.
이런 국제뉴스가 나면은 항상 똑같은 문제가 발생해요. 네. 어, 이게 자꾸 미국 언론으로 세계 뉴스를 접하면 미국이 세계를 보는 방식을 우리가 내면화할 수밖에 없거든요. 네. 이,
여러 차례 지적하신 바가 있죠.
어, 이, 이 문제를 어떻게 넘어설 건지 문제의식을 우리 모두가 좀 가졌으면 하는데, 미국이 뭐 워낙 슈퍼, 슈퍼파워니까 미국 언론을 들여다보는 것까지는 뭐 당연히 해야 되는데, 그 수준을 넘어서 이제 항상 미국 시각으로 세계 뉴스를 해석하는 이 관성, 이거 바꿔야 되거든요. 더구나 트럼프 시대는 트럼프 시각 자체가 대단히 왜곡됐잖아요. 편향되고 일방적이고 맞지도 않고. 예. 근데 이 트럼프의 트윗하고 세계 사건하고 연결해서 계속 보도하는 게 많, 많은데 이게 의미도 없고 세계를 이해하는데 맞, 도움도 안 됩니다. 우리 촛불 시위 진짜 이유는 우리가 가장 정확하게 알잖아요. 예. 근데 우리한테 묻지 않고 트럼프 트윗을 보도한 다음에 뉴스하고 연결해버리면 이런 사태를 이해하는데 전혀 도움이 안 되기 때문에 그런데 이제 이란인의 시각으로 그, 이 사태를 바라보는 뉴스가 전무한 것이 우리가 그만큼 지역 전문가가 없다 보니까, 예, 뉴스공장은, 어, 이 문제를 어떻게든 해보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 시위도 이란인의 시각으로 바라보면 어떻게 보면 적절한 인사를 섭외 중이다. 알려드리고요. 자, 첫 번째 뉴스는 뭡니까?
네, 새해에도 계속되는 질문입니다. 다스가 누구 거냐라는 질문에 대해서 전직 직원들의 대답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다스는 이명박 전 대통령의 소유다라는 건데요. 전 다스 총무차장의 증언입니다. 어제 엠비엔 보도입니다. 이 인사의 주장에 따르면요. 이명박 전 대통령이 다스 공장이 있는 경주를 방문할 때면 골프장과 항공권 예약을 모두 다스 직원들이 담당했다고 합니다. 특히 비용을 결제할 때는 다스 법인카드를 사용했다라고 하는데요. 이명박 전 대통령뿐만이 아니라 부인 김윤옥 여사가 친구들과 함께 경주에 올 때도 골프 예약과 수행을 다스 직원들이 했다라고 합니다.
다스 뉴스가 이제 풍년입니다. 예, 요즘 자잘한 뉴스들도 많고, 다스는 누구 겁니까? 작년부터 묻기 시작한 뉴스 공장으로서는 아주 뿌듯한데, 어, 이 뉴스도 이제 자잘하지만 실소유주가 누구냐 하고 연결된 거죠. 예, 본인, 이명박 전 대통령 본인 입으로도 자기는 이 회사가 아무 상관없다는 거잖아요. 예. 주식도 사실은 하나도 없고. 그런데 이제 그 회사에만 가면 그 물청소를 한다지 않습니까? 물청소하고 그 회사의 사장이 수행하고, 예.
네, 왕 회장이라고 부른다고 합니다. 직원들은요.
회장이 따로 있는데, 예. 전 직원들이 동원이 되고, 그냥 상식적으로 생각해 보면 돼요. 자기도 아무 상관이 없다고 하고 주식도 하나도 없는데 왜 사장이 직접 수행을 하느냐. 그리고 이런 편의를 제공하고 직원들이 동원되느냐. 그, 이런 보도들이 계속 나오겠고, 어, 뭐 관련해서 자잘한 뉴스 혹은 큰 뉴스도 계속 나올 텐데, 어제 보니까 그 경리팀 백이십억을 혼자 횡령했는데 여전히 그 경리를 보게 그냥 둔 직원 관련해서 또 다른 보도도 있더라고요.
예, 제이티비씨가 보도했는데요. 그 조 아무개 씨라는 이름입니다.
예.
전직 경리팀 관계자들의 직원, 증언인데 다스의 회계 시스템상 백이십억 원대의 횡령을 말단 직원인 조 씨가 개인적으로 하기 어렵다라고 했다는 건데요. 내부 관계자들에 따르면 조 씨는 말단 직원임에도 불구하고 김모 사장에게 직접 보고하는 방식으로 일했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여기서는 다스는 전산화를 하지 않고 다 요즘 뭐 통장 이체 뭐 혹은 뭐 전자 결제 또는 뭐 온라인 거래를 하는데, 여기서는 통장하고 인감을 가져가서 돈을 뺐다는 거 아닙니까, 항상. 그런데 그 인감을 사장만 가지고 있었는데 어떻게 말단 직원이 백이십억대를 빼내느냐, 뭐 이런 얘기인 것이고.
네, 정호영 특검의 결론이었습니다.
그래서
그게.
어, 백이십억 횡령하고도 아무런 일 없이 다시 그 회사에서 똑같은 자금관리, 더군다나 자금관리, 자금관리하면서 백이십억 횡령했다는 거잖아요. 그런데 자금관리를 계속 맡긴 것도 세계 기업 경영사에 없는 일인데 그걸 혼자 할 수는 없다. 뭐, 이거는 인감 도장을 가진 사장의 지시가 있어야 하는 거다. 그러니까
네, 다스 전현직 관계자 말에 따르면요. 최근에는 생산팀으로 옮겼다라고 합니다.
뭐 최근에는 이런 문제가 생기니까 또 옮겼겠죠.
네.
예. 근데 그 관련 보도 중에, 예, 다스 관련 여러 보도 중에 어제 있었던 것 중에 가장 중요한 뉴스는, 어, 제이티비씨가 보도한 그 이명박 전 대통령의 처남 김제동 씨 사망 후에 상속세를 주식으로 물납한 거. 예. 이게 플랜 다스의 개를 출범시킨 그 물납이죠. 그걸 해설한 뉴스가 어제 나왔어요. 그죠?
네, 다스의 상속세 납부 방안 문건들 보도한 건데요. 그러니까 이명박 전 대통령의 처남인 김재정 씨가 사망한 이천십 년 직후에 만들어진 거라고 합니다. 김 씨 추정재산이 백, 천삼십억 원이나 된다라고 하는데요. 이것을 어떻게 납부할지에 대한 개괄적인 방안이 쓰여 있는데 이 문건은 청와대가 만들었다라고 다스 내부 제보자가 이야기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상속자가요, 가장 불리한 방식으로 상속을 하라라는 내용이 있고요. 실제로 그렇게 했다라고 합니다.
예, 요거는 사실, 어, 주진우 기자가 입수해서, 어, 안원구 총장이 해설하면서 작년 구월, 시월 몇 주 동안 뉴스공장에서 계속 떠들어댔던 겁니다. 어, 그, 사실은 이 문건만 보면 다스 실소유주가 따로 있다는 거를 입증하는데 가장 그 명확한 증거 중에 하나거든요.
문건으로 남아있으니까요.
예. 이걸 티비에서 다시 정리해 준 게 제이티비씨, 제이티비씨밖에 없다는 게 저는 신기할 정도예요. 이것만 정확하게 이해하면 다스 주인이 누군지 당시 명부상 최대 주주였던 김재정 씨는 아니구나. 금방 누구나 알 수 있는 겁니다. 금방. 제이티비씨면 이, 이걸 다시 재정리해서 티비에서 보도했다는 게 이해가 안 가는데 어쨌든 한 번만 더 정리하면 자세한, 자세한 정리는 구월 며칠자 뉴스공장을 다시 들으십시오. <laughs> 그때 몇 주간 이야기를 했으니까. 근데 이제 이것만 이해해도 명백하거든요. 그래서 다시 한번 언급하면 상속세는 당연히 그 사망자 가족이 납부하는 거죠. 당연히. 그런데 이 문서를 보면 김재정 씨 유족은 관여를 안 해요. 자기 재산인데 자기들 재산이 어떻게 처리되는지 없어요. 예, 몰라요. 또 그리고 거기 보면 여러 시나리오 검토되는데 김재정 씨 재산인데 이명박 전 대통령의 청계재단에 전액 출연하는 방안이 검토됩니다. 처남이 왜 자기 재산을 다 매형한테 줍니까? 미쳤나요? <laughs>
굉장히 친한 사이인가 보죠.
자기 재산을 왜 다 줍니까? 예? 그리고 김재정 씨 지분을 다스가 다 사버리는 방안도 검토가 돼요. 자기 회사인데 이유가 없어요, 이유가. 잘 나가는 자기 회사를 왜 그렇게 합니까? 그리고 그렇게 자사주를 매입해서 소각하면 두 번째 주주, 엠비 형 이상은 씨 지분이 칠십 퍼센트가 넘어가거든요. 최대 주주가 돼버려요. 그 회사 지배권이 완전히 이상은 씨한테 가기 때문에 이 방안도 채택이 안 됩니다. 그리고 주식으로 상속세를 내, 내잖아요. 우리가 다 알다시피. 그리고 나서 다스가 김재정 씨한테 보존하는 방안을 검토해요. 자기 재산을 처리하는데 왜 회사가 보존을 해요? 이건 자기 재산이 아닌 걸 보유하고 있다가, 어, 그걸 이제 처리하니까 일종의 수고비를 챙겨주는 거다. 이렇게 해석할 수 있는 것이고. 또 김재정 씨가 아예 제, 제외되는 안도 검토가 돼 있어요. 주인인데. 예. 그리고 김재정 씨가 어제 제이티비씨도 잠깐 언급한 걸로 아는데 진짜 주인이면 그냥 자기 명의로 된 부동산 많았잖아요. 예, 그걸로 내면 됩니다. 예. 왜냐면은 다스는 조단위 매출을 내는 회사잖아요. 어, 근데 그 회사 주식을 내놔요. 부동산은 팔고 배당받아서 또 사면 되는 거에 불과합니다.
굉장히 불리한 방식으로 하게 되는 거죠.
근데 회사의 지배권을 아예 넘겨버려요. 바보가 이런 바보가 어디 있습니까? 부동산 냅두고. 부동산은 또 사면 되는 건데 부동산은 냅두고 황금알을 낳는 회사의 지배권을 다 넘겨버리잖아요.
실제로 지배권을 잃게 됩니다. 그래서요.
그러니까요. 이 정말 이상한 게 김재정 씨 가족이 회사를 상속받는 과정에서 거꾸로 회사의 소유권을 상실해요.
자기 게 아니다라는 증거일 수 있는 거죠.
네, 말이 절대로 안 돼요. 예, 말이 절대로 안 되고 그 이명박 대통령 측에서는 이제 다스 비자금 이야기 혹은 다스 실소유주 논란이 황당하다 이런 반응도 있잖아요. 그렇죠.
네, 어제자 채널에이가 그렇게 보도했습니다.
그쪽에서. 그러면서 뭐 정치보복 얘기하는데 이거는 정치보복이 아니라 그러니까 이명박 전 대통령이라서 정치보복을 하는 게 아니라 전직 대통령이라서 너무도 뻔한 걸 못 본 척 해주고 있는 겁니다. 정치보복은커녕 정치적 혜택을 너무나 많이 보고 있었던 거예요. 지금까지. 너무 명백한데. 어,
하지만 이명박 전 대통령 쪽에서는요, 이런 이야기합니다. 막연한 추측으로 상식에 맞지 않는 이야기하면서 수사하고 있다라면서요. 수사할 사안도 아니고 완전한 무법천지다라고 반발하고 있습니다.
무법천지를 누렸죠. 본인들이. 이건 너무 명백한 겁니다. 대통령이었기 때문에 넘어가 준 거예요. 예? 대,
뭐 게다가 다스 전 직원 같은 경우엔 다스가 이명박 전 대통령 소유다라고 진술했더니 이에 대해서는 그 사람들은 다스에 대해서 정확하게 알지 못한다라고 반박했습니다.
이 측근들이 누군지 모르겠는데 이 사람, 이분들은 다스에 <laughs> 십몇 년간 근무한 사람들이에요. 다스를 모르는 건 자기들이죠. 예.
대통령을 했었기 때문에 넘어가진 겁니다. 무마하고. 대통령이었기 때문에 복수를 하는 게 아니고요. 대통령이 뭐라고 이렇게 명백한 거짓말을 계속 들어줘야 되는 건지. 자, 어, 정치 보복이 아니라 정치 혜택을 입, 입었던 사안입니다. 이제 다스영에서 계속 뉴스가 나오는데 어쨌든 제이티비씨가 어제, 어, 정리해서 보도한, 예, 이 문건, 예, 주진우 기자가 입수해서 진작부터 우리가 제기했던 이 문건만 봐도 실소유주는 따로 있다는 게 너무 명백합니다. 네. 다스 관련 뉴스가 쏟아져서 다시 한번 정리했고요. 보다 자세한 내용은 이미 다 했기 때문에 뉴스 공장을 <laughs> 뒤져보시면 자세히 복습하실 수 있습니다. 네.
네, 찾기 어려우시면 과거 시사인 기사를 보셔도 좋습니다.
<laughs> 자, 다음 뉴스는 뭡니까?
네, 이천팔 년 삼성특검이 이건희 삼성전자 회장의 차명 계좌를 적발한 바가 있습니다. 하지만 지난해까지만 해도 실명 전환한 계좌가 이백칠십 개가 넘는다라고 오늘 아침 한겨레신문이 보도했습니다. 수백 개의 차명 계좌를 십 년 가까이 유지했다라는 뜻인데요. 금융당국은 이 회장이 차명 계좌를 장기간 유지한 목적 등에 대해서는 파악하지 못했다라고 합니다.
아, 이 차명계좌 얘기 계속 나오네요. 지난 십, 지난 십 년간은 안전하다고 생각했나 보죠.
예, 정말 많습니다.
네, 그래도 된다고. 이명박 박근혜 정권 하에서는 이거 건들 리가 없다고 생각했나 보죠. 네. 그래서 이 숫자도 너무 많이 나와요. 천백 몇 개, 뭐 또 추가로 이백 개, 또 뭐 몇십 개.
그렇죠. 경찰청에서 파악한 것도 이백여 개가 된다라고 하고요.
네.
다 별건입니다.
그리고 또 이건 또 새로, 어, 차명계좌를 실명 전환한 줄 알았더니 그 중에 또 사백 몇 개가 남아있다가 작년에, 어, 정권 교체된 이후에 또 이백 개가 더 바뀌고 뭐 복잡합니다. 근데 이런 얘기를 들-, 어, 볼 때마다 삼성 관련해서 그런 얘기가 있죠. 다른 재벌들은 법을 어떻게 피해갈지를 고민할 때 삼성은 자기들에게 유리한 법을 어떻게 만들지 모색을 한다고. 그게 그냥 말이 아닌 것 같아요. 예.
네, 뿐만 아니라요. 이 최근 공개된 이 이건희 회장의 또 다른 차명 증권 계좌 이백여 개 실명 전환됐다라는 거, 게 있는데요. 이것도 지분 변동 공시 제대로 됐는지에 대한 의문도 제기된다라고 합니다. 한겨레신문이 관련된 포털을 찾아봤는데요. 관련 내용 없다라고 하거든요.
너무 복잡해서 한번 정리를 따로 해야 될 것 같아요. 숫자도 너무 많고 뭐가 어떻게 됐다는 건지 들으면 들을수록, 어, 좀 있으면 또 추가되니까요. 어쨌든 차명으로 비자금을 관리하던 게 다 해결된 줄 알았더니 지난 십 년간 해결되기는커녕, 어, 다 밝혀지지도 않았고 계속해서 새로운 게 밝혀지고 그리고 그것도 실명 전환도 안 하고 있었다. 무슨 배짱이었냐 뭐 이런 뉴스입니다. 예. 그 밝혀, 밝혀나가야죠. 차근차근 다. 삼성이라고 해서, 어, 받을 수는 없는 거 아닙니까? 자, 다음 뉴스는요.
네, 어제 통일부가 남북 고위급 회담을 오는 구 일에 판문점에서 열자고 북한에 제안했습니다. 평창올림픽 선수 명단 제출 마감 날짜가 오는 이십구 일로 다가온 만큼요. 서둘러서 만나자라는 건데요. 회담 참석자를 고위급으로 하자라는 제안도 덧붙였습니다.
이건 뭐 김정은 위원장이 제안을 먼저 했으니까 여기에 대해서 화답하는 건데 북한 반응이 나오긴 나오겠죠. 근데 이제 우리 애를 충분히 태운 후에 나오겠죠. 북한의 패턴이나 방식으로 보자면 바로 응답은 안 하겠죠. 예.
네, 어제 조명균 장관 같은 경우에는 고위급 회담 제의를 관련, 관련해서는요, 북한과 사전교감은 없었다라고 밝힌 바가 있습니다. 하지만 미국과는 긴밀하게 협의했다라고 합니다.
알겠습니다. 뭐 응답이 있긴 있겠지만 금방 있지는 않을 것 같고요. 자, 다음 뉴스는요.
네, 해가 바뀌어도 여전히 박근혜 전 대통령은 법정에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국선 변호인이 심지어 박근혜 전 대통령의 건강 상태를 확인해달라고 재판부에 요청했는데요. 서울구치소에 병상조회 신청을 낸 겁니다. 국선 변호인단은 박근혜 전 대통령이 몸이 좋지 않다고 하는데요. 사실조회에 적시된 여러 내용을 확인할 필요가 있다라고 주장했습니다. 그래서 법원이 이를 확인할 필요가 있다면서 신청을 받아들였습니다.
주로 관절염 쪽으로, 예, 호소하시더라고요. 발가락으로 시작해서 그 다음에는 무릎 통증, 그 다음에 허리 통증 이런 걸 자주 호소했던 걸로 기억하는데, 어, 발가락 무릎 통증 때문에 재판을 거부한다는 얘기는 제가 처음 들어봤습니다만, 역시 전직 대통령이라서, 예, 어찌하지 못하고, 어, 지금 변호인단도 안 만난다는 거잖아요. 아무도 안 만난다고. 아마도 선고할 때도 안 나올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어, 본인은 그렇게 당했다라고 하는 그런 스탠스를 취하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예. 아프실 예정이라고 오래전부터 얘기했는데 계속 아프실 예정을 실행하고 계시고요. 다음 뉴스는 뭡니까?
네, 국방부의 군 사이버 댓글 사건 조사 티에프가 있는데요. 여기서 이천십삼 년 당시 군 수뇌부가 군의 대선 개입 사건의 실체를 축소 은폐했다라는 의혹의 무게를 두고 조사를 벌이고 있다라고 합니다. 이천십삼 년만 하더라도 국방부 조사본부는 이태하 심리전단장의 개인적 일탈이다라고 밝힌 바가 있는데요. 당시에는 전현직 사령관 등 군 수뇌부의 정치 개입 없었다라고 밝힌 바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에 대한 재조사가 좀 무게를 싣고 진행되고 있다라고 합니다.
이건 저희가 뭐 이 주 전쯤에 다룬 것 같은데, 군이, 어, 군을 수사할 때, 어, 생기는 문제, 압수수색을 하라고 했더니 압수수색을 못한다고 해서, 어, 거기 가서 검색으로 찾고 있다는 거 아니었습니까?
네, 키워드 검색하고 있다라는 거죠.
예, 키워드, <laughs> 이거 말도 안 되는 건데, 사실은 키워드 검색에 안 걸리게 얼마든지 만들 수 있거든요. 문서를 간단히 암호화할 수도 있는 것이고. 근데 그 압수수색을 못하게 하니까, 그거 압수수색 영장 있는데도 못하게 하니까, 어, 그래서 제대로 수사가 되겠는가.
네, 사 주째 압수수색하고 있다라는 보도도 있었습니다.
말이 됩니까? 압수수색은 들어가서 나, 바로 가져가면 되는데.
그렇죠. 굉장히 기습적으로 해야 되는 상황인데요.
그리고 생각해보면 이십사 시간 그 검색을 할지도 않을 거 아니에요. 퇴근한 다음에는 그 피씨를 건드리면 누가 합니까? 프리징도 못 한다는 얘기인데. 게다가 전력이 있잖아요. 국방부에서는 초기에는 사이버 사령부 그 댓글 단 게 개인적 일탈이라고 했었거든요. 그때 국정원 대응하고 판박이죠. 국정원도 네, 개인적 일탈이라고 했었고.
저 꼬리 자르기 했었습니다.
이게 말도 안 되는 게 매일 보고서를 작성해서 사인 받고 결재 받고 했다잖아요. 어떻게 개인적 일탈입니까, 그게. 매일매일 보고했다는데.
네, 이천십삼 년 당시에도 조사하던 사람들은 이에 대해서 제대로 해보려고 했었는데 헌병 수사관이 질책받고 오히려 다른 팀으로 옮겨졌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군이 이제 이 결과 발표를 일단 보긴 봐야 되겠습니다만 군이 수사해서 결과를 발표했는데 미흡하다. 처음부터 다시 해야 됩니다, 이건. 네. 어, 특히 군의 정치 개입은 그 어떤 국가 범죄보다 철저히 따져서, 어, 다시 이런 일이 없지 해야 되기 때문에 군이 그들, 그 역할을 스스로 못하면 그런 기회가 주어졌는데 다시 해야 된다고 봅니다, 저는. 처음부터. 쿠데타가 별게 아니에요. 예, 군이 정치에 개입하면 쿠데타인 거지. 자, 군, 그, 티에프의 결과를 기다려보겠습니다. 나오면 또 그때 이야기하는 것으로. 지금까지는 대단히 만족스럽지 않다. 예, 여태까지 나온 뉴스들을 종합해보면. 자, 어, 우리 피디가 이십칠 분까지 해야지 된다고, 예, 사인을 보내고 있는데,
네, 일 분 남았습니다.
일 분이 아니라, 예, 얼마, 일 분도 안 남았는데.
예.
주요 뉴스 제목만 짚고 넘어가죠. 예.
네, 자유한국당 최경환 이우현 의원의 구속영장 실질심사가 오늘 열립니다. 두 사람, 두 사람은요, 각각 영장 청구 후 이십삼 일 또 팔 일 만에 열리게 되는데요. 회기 중에는 국회 동의 없이 체포구금되지 않았기 때문에 드디어 열리게 되는 겁니다.
이정열, 그, 전 부산 판사님이 소환될 사건이 또 있네요. <laughs> 영장이 기각될지 발부될지에 따라서. 그리고 또 어떤 뉴스가 있습니까?
네, 트럼프 대통령이 이천십팔 년 트위터로요, 파키스탄을 공격했습니다. 이에 대한 비판이 있자요, 트윗에 대한 엄포로만 끝나지 않고 미국 국가안보위원회가 파키스탄에 대한 규모 이천억 원대 규모의 원조 계획을 보류한다라고 발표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나중에 역사에 기록될 거예요. 예. 어, 성명으로 할 내용, 혹은 뭐 공식적으로 발표할 내용을 다 트윗으로 그냥 해버리니까. 트윗으로 해놓고 좀 이따 트윗을 바꾸기도 하고요. 내용을. 말도 안 되는 거라고 봅니다. 네. 근데 트윗으로 다 해요. 트윗으로. 예. 자, 어, 정치를 트윗으로 하는 최초의 대통령이자 제 생각에는 마지막 대통령이 될 것 같아요. 여기까지 시간이 됐네요. 자, 지금까지 시사인의
김은지였습니다. 감사합니다.